네, 안녕하세요. Mango I입니다. 오늘은 개인 회원 결제와 수강 신청 그리고 컨텐츠 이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주셔서 로그인을 해주시고 상단에 수강 신청 그리고 그 밑에 수강 신청 및 수강료 결제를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스크롤을 하단으로 내리시면 왼쪽에 신규 수강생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수강 신청하기를 눌러주시고 어, 본인이 강사, 선생님이 더 중요하다 그러면 강사를 먼저 선택, 또는 나는 날짜와 시간이 더 중요하다 하면 날짜를 먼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강사 먼저 선택을 누르시고 선생님의 성별 선택해 주시고 강사 구분 필리핀 또는 미국, 캐나다 선생님 골라주시면 되고요. 그 밑에 선생님들의 성격이나 성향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선택을 해주시고 수강 시간, 내가 주 몇 회 할 건지 이십 분 또는 사십 분을 할 건지 또 시작은 언제 할 건지를 선택을 해주시고 강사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조건에 부합하는 선생님들이 나오시는데요. 여기서 원하시는 선생님을 누르시고 기다리시면 선생님의 스케줄이 열립니다. 선생님의 스케줄이 열리면 본인이 원하는 요일, 시간을 잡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저는 월요일 아침 아홉 시를 누르시면 아침 아홉 시에 시작해서 아홉 시 십 분까지 십 분 추가 수업해서 총 이십 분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홉 시 또는 아홉 시 십 분 또는 자기, 나는 열 시에 하고 싶다. 그러면 아홉 시 거를 지금 주 일 회를 미리 선택했기 때문에 주 일 회를 해지하고 열 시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밑에 수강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수강 신청을 진행할 것인지 나오고, 네, 여기서 일 개월 또는 삼 개월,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결제 금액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원하는 금액이 나왔으면 하단에 결제하기를 눌러서 수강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결제하기를 누르시면 결제를 하실 건지 묻고 확인을 누르시면 결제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쪽에서 신용카드 또는 실시간 계좌이체를 활용하셔서 원하시는 결제 방식으로 결제를 해주시면 수업이 자동으로 잡히게 됩니다. 본인의 수업이 잘 잡혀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홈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하시면 하단에, 네, 상단에 Mango I 안내 페이지가 있고 그 위쪽에 my page가 있습니다. my page를 클릭하시면 본인의 수강 정보가 나오고요. 여기서 공부방 입장 노란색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노란색 버튼을 누르시고 조금 기다리시면 페이지가 나오고 오늘자에 수업이 잡혀 있습니다. 어, 이것은 당일 수업에만 열리기 때문에 만약 수업이 미래에 있다면 아직 수업이 열리지 않았을 것이고요. 오늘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레슨 비디오를 클릭하시면 비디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A 영상은 필리핀 선생님들이 어, 현지에서 로케이션 제작을 하시고 B 영상은 보통 영국 또는 미국인 선생님들이 어, 스튜디오에서 크로마키를 활용해서 촬영을 하셨습니다. 그 하단에 보시면 학습 교재가 있습니다. 교재를 클릭하시면 본인이 사용 중인 교재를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수업 후에는 퀴즈를 하시면
Listen.
네, 이렇게 플레이 영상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답안을 선택하시고 다음 페이지로 이동하시다 보면 사진을 보고 푸는 문제들도 나옵니다. 네, 이 내용을 다 풀고 나면 오늘의 학습이 끝나게 되고요. 만약에 수업을 연기하고 싶다 그러면 연기 요청을 누르셔서 내가 원하는 날짜로 선택해서 연기할 수가 있고 또는 수업을 뒤로 밀어서 연기할 수 있습니다. 그 하단에는 평가보고서와 강사 수업 평가가 있고 평가보고서를 누르시면 평가보고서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평가보고서에 본인의 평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Mango I 수업 결제하는 법, 또 스케줄을 동시에 결제하면서 잡는 법, 그리고 강의실 프로그램들 이용하는 법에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수업을 입장하게 되면 설치 파일을 처음에 다운로드 하라고 나옵니다. 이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하시고 프로그램 설치가 완료되면 수업 입장을 클릭해 주세요. 수업에 입장하시면 몇 가지 버튼이 있습니다. 오른쪽 밑에 카메라를 켜고 끄고 마이크를 켜고 또 스피커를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수업이 잘 진행이 안 되시면 이쪽에서 카메라나 마이크가 켜져 있지 않은지 꺼, 꺼져 있지 않은지 잘 보시면 되고요. 오른쪽에 녹화 버튼을 누르시고 경로를 저장하시면 수업을 녹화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정시 수업 입장을 했는데 선생님이 보이지 않거나 선생님과의 기술적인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Mango I로 문의 주시면 신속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설치 자가진단을 누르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카메라를 끄거나 켜고 마이크, 스피커도 조작 가능하고요. 카메라를 바꾸시려면 카메라를 클릭하셔서 바꾸시면 되고, 마이크가 잘 작동하지 않으면 마이크 설정을 바꾸시고, 스피커가 작동하지 않으면 스피커 설정을 바꾸신 후에 확인을 누르시고 다시 강의실에 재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